원장님, 요즘에 친구들이 울쎄라랑 써마지를 엄청 고민하더라고요.
네. 아, 네네.
제 얼굴에는 뭐가 나을까요?
아, 다 해드리고 싶긴 한데.
울쎄라 써마지 중에서?
<laughs>
아, 그렇게 문제가 많으세요?
안녕하세요. 오가나셀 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권승휘입니다.
원장님, 요즘에 친구들이 울쎄라랑 써마지를 엄청 고민하더라고요.
네. 아, 네네.
근데 뭔가 국룰처럼 20대, 30대는 울쎄라를 받고 40대, 50대는 써마지를 받아라 이런 얘기가 있는데,
네. 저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20, 30대 분들은 이제 써마지부터 시작하면 좋을 것 같고, 40, 50대 분들은 이제 울쎄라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써마지는 콜라겐, 그다음에 탄력섬유 활성화, 그다음에 이제 리모델링 등을 해주는데, 피부도 20대 한 우리가 중반부터 이제 콜라겐이 감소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면은 피부 전체적으로 살짝 자글자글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심해지면은 이제 뭐 잔주름이나 이렇게 푸석해 보이는 느낌이 줄기도 하는데, 이거를 이제 초반에 잘 관리를 해주고 신경을 써준다면은 30대, 40대가 되더라도 잔주름이 없고 좀 더 매끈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가질 수 있는 거죠. 반대로 이제 울쎄라 같은 경우는 이 얼굴 전체에 받는다기보다는 이 턱 라인에 집중, 그다음에 이중턱에 집중해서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표적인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이 이제 우리가 50대 어머니 생각하면은 불독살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리오네트 옆쪽에 이렇게 불룩하게 이제 심술보처럼 생긴 피부가 처지면서 그 부위에 지방이 뭉쳐서 생기는 건데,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울쎄라가 효과가 정말 좋기 때문에 중년의 여성분들한테는 울쎄라를 좀 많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면 울쎄라 써마지 둘 다 부작용 어떻게 될까요?
일단 둘 다 원리 자체가 피부의 이 속의 온도를 뭐 50도, 60도 정도까지 올리는 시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화상이 드물지만 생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울쎄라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유명하긴 한데 뭐 볼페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울쎄라 써마지랑 요즘에 많이 같이 나오는 시술이 온다가 있잖아요.
아, 네네네네.
온다랑은 어떻게 다른가요?
온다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을 좀 파괴시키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통증이 매우 적은 편에 속하거든요. 울쎄라랑 써마지를 1년에 한 번씩 받으면서 좀 유지하는 느낌으로 받아주시거나 아픈 건 싫어 하시는 분들을 온다를 추천드립니다.
제 얼굴에는 뭐가 나을까요? 울쎄라 써마지 중에서?
다 해드리고 싶긴 한데.
아, 그렇게 문제가 많으세요?
<laughs> 이제 일찍 관리 시작하면 더 좋아요. 다 잃고 나서 고치려고 하는 것보다 있을 때 잘 관리해주고 고치는 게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 더 효과적이거든요. 저는 써마지 한번 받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원장님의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린다면?
콜라겐 감소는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 그냥 공통적으로 권하는 건 써마지고요. 가격까지 다 고려를 한다면 온다 괜찮아요. 통증도 좀 괜찮고 그냥 부담 없이 좀 받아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온다도 한번 적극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하면 좋은 꿀 조합 시술이 있을까요?
꿀조합 시술. 써마지 같은 경우는 이제 물광주사나 쥬베룩 같이 받는 걸 추천드리고요. 울쎄라 같은 경우는 스킨보톡스, 그리고 온다 같은 경우는 물광이나 쥬베룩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이제 리프팅 장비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정말 많은 정보들이 유튜브나 블로그나 이런 게 많이 이제 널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다 보면은 도대체 난 뭐부터 시작해야 되고 뭘 해야 될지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요. 고민만 하지 마시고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병원 가셔서 원장님하고 이제 내 고민이나 내 피부 상태 좀 물어보고 나에게 어떤 게 맞는지 좀 얘기를 그냥 편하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꼭 뭔가를 한다기보다 내가 어떤 상태고 어떤 게 필요하고 어떤 걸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그 문제를 인식하는 것 자체가 모든 치료나 이 관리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권승희였습니다.